두뇌톡톡 뇌건강학교 찾아오시는 길, 인천터미널역에서 오시는 방법. 인천터미널역 오 번 출구로 나오셔서 인명여자 고등학교 정류장에서 승차하세요. 세 개의 정류장을 지나 문학초등학교에서 하차하세요. 도보로 사백 미터 정도 오시면 두뇌톡톡 뇌건강학교가 있습니다. 두뇌톡톡 뇌건강학교 함께 가보실까요? 인천터미널역 오 번 출구로 나오셔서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가세요. 출구로 나오셔서 앞으로 삼십 미터 직진하세요. 도로가 보이면 좌측 방향으로 가세요. 약 오십 미터 직진하시면 첫 번째 횡단보도가 나옵니다. 횡단보도를 건너서 좌측 방향으로 가세요. 약 삼십 미터 앞으로 걸어가시면 인명여자 고등학교 정류장이 보입니다. 여기서 사십육 번 버스, 팔십이 번 버스, 백십일 다시 이 번 버스 중에서 하나를 타시고 세 개의 정류장을 지나 문학초등학교 정류장에서 하차하세요. 정류장에서 좌측 방향으로 약 십 미터 직진하세요. 포스트 부동산이 보이면 우측 사이길로 들어가세요. 이제부터는 약 사백 미터까지 직진만 하시면 됩니다. 문학초등학교 앞을 지나서 약 오십 미터 직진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계단이 보입니다. 이 계단을 오르시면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조금만 더 힘내세요.
계단을 올라 앞으로 계속 직진해 주세요. 약 삼십 미터 오시면 등대교회를 지나서 이십 미터 직진해서 오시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승학산 광흥사 절이 보이시면 바로 앞에 두뇌톡톡 뇌건강학교 표지판이 보이네요. 치매 안심마을 표지판도 보이고요. 드디어 두뇌톡톡 뇌건강학교에 도착했습니다. 치매가 있어도 치매가 없어도 모두가 행복해지는 공간, 두뇌톡톡 뇌건강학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